6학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국어 시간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공부해 봅시다. 오늘의 학습 주제는 다른 작품과 관련짓거나 질문하며 책 읽기입니다. 모두 교과서 16쪽을 펴주세요. 여러분은 책을 어떻게 읽나요? 쓰여있는 글자만 따라가면서 읽지는 않나요? 사실 책을 읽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답니다. 다른 책 또는 다른 작품과 관련지어 읽거나 내용을 짐작하며 읽기, 질문하며 읽기, 책의 구조를 생각하며 읽기, 꼼꼼히 따져가며 읽기. 이외에도 정말 여러 가지 방법으로 책을 읽을 수 있어요. 나의 책 읽는 모습을 생각해 볼까요? 평소에 책을 읽으며 항상 생각하는 것은 파란색으로 색칠해 보세요. 보통이면 녹색, 전혀 생각하지 않으면 빨간색을 칠해 보세요. 주변에 색연필이 없다면 비슷한 색으로 표현해도 좋습니다. 혹시 다른 책 또는 작품과 관련지어 읽기 또는 질문하며 읽기에 빨간색을 칠한 친구가 있나요? 오늘은 이 두 가지 방법을 자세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멈추고 교과서 17쪽과 18쪽 책에 있는 글을 읽어보세요. 어떤 이야기인가요? 네, 맞아요. 홍길동전과 관련한 이야기가 실려 있어요. 홍길동을 다룬 책은 딱 한 권만 있을까요? 홍길동이라는 같은 인물을 다룬 이야기이지만 여러 출판사와 다양한 매체로 만들어져 있답니다. 하나의 책을 다른 책, 다른 작품과 관련지어 읽으면 읽은 내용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다른 책이나 다른 작품과 관련 지을 수 있을까요? 먼저 같은 작가의 다른 작품이나 비슷한 시기에 지어진 작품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홍길동전은 허균이 지은 우리나라 최초의 한글 소설이에요. 이외에도 장생전, 한정록, 호밀론 등의 책도 썼는데 여러분에게는 낯설 것 같아요. 하지만 심청전, 사신암정기, 춘향전, 장화홍련전은 모두 읽어보았죠. 이 책들은 모두 한글로 쓰여진 소설책으로 서민들의 생활을 잘 나타내 당시 서민들이 즐겨 읽었답니다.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두 번째는 다른 매체로 만들어진 작품을 비교해보는 방법이에요. 홍길동전을 책으로 읽을 때와 만화, 영화, TV 드라마, 영화로 보는 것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우리나라 작품 중에서 주제가 비슷한 책이나 작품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 율도국을 만들어 세상을 바꾸려 했던 건 홍길동뿐만이 아니었어요. 임꺽정, 장길산도 홍길동과 마찬가지로 의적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답니다. 세 인물에게 각각 어떤 일이 있었을지 공통점과 차이점은 무엇일지 궁금하지 않나요?
반면에 외국 작품 가운데 비슷한 작품을 살펴보는 방법도 있어요. 실제로 홍길동전은 한국의 로빈훗이라는 별명으로 외국에 번역되어 출판되기도 했답니다. 한편 미국의 한 라디오 방송국에서는 홍길동을 개츠비, 슈퍼맨과 비교해 소개했어요. 허구의 캐릭터가 한 나라의 자의식을 대입해 보여주기도 한다며 미국인들에게 슈퍼맨, 개츠비가 그런 캐릭터라면 한국에서는 홍길동이 그렇다고 전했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선생님, 왜 책을 읽을 때 질문을 해야 하나요? 책에 있는 내용을 이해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나요?
책을 읽으며 질문을 하면 단순히 책 내용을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이 의미하는 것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어요.
책에 있는 내용은 어차피 모두 사실일 텐데 왜 질문을 해야 하나요?
그렇지 않아요. 책의 내용은 글쓴이의 관점이 반영된 것입니다. 책과 반대되는 관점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책의 내용이 사실인지 아닌지 질문하고 또 찾아보며 읽어야 해요.
아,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그런데 책을 읽으면서 질문하면 그 질문에는 누가 대답해 주나요?
질문한 여러분 스스로가 대답할 수도 있고 친구, 선생님 또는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며 답을 찾을 수도 있어요.
책을 읽으면서 어떤 질문을 할 수 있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어떤 질문이든 가능하지만 몇 가지로 나눠본다면 책에서 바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책 내용으로 미루어 생각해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책 내용을 비판하거나 감상하기 위한 질문도 가능하답니다. 잠시 뒤에 자세히 알아볼게요. 이제 왜 질문하면서 책을 읽어야 하는지 이해되었나요? 책을 읽으면서 스스로 질문하면 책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고 비판적, 논리적, 창의적 사고를 촉진시켜 생각을 키울 수도 있답니다. 질문의 종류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교과서 20쪽 미래에는 어떤 직업이 주목받을까? 를 읽어봅시다. 6개의 질문을 성격이 같은 것끼리 묶어볼게요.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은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나요? 맞아요. 책에서 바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글을 읽지 않고 질문을 들었다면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겠지만 지금의 질문은 책에서 답을 찾을 수 있죠. 이렇게 답이 정해져 있는 질문을 닫힌 질문이라고도 해요. 답은 무엇인가요?
세 번째 질문과 네 번째 질문을 살펴볼까요? 두 질문은 모두 정해진 정답은 없지만 책을 읽었다면 책 내용으로 미루어 생각했을 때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이에요. 열린 질문이라고도 한답니다. 여러분은 두 개의 질문에 뭐라고 답을 할지 궁금하네요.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질문은 책에서 답을 찾을 수 없어요. 책을 읽으면서 들었던 의문이나 책 내용을 비판하는 질문이에요. 책에 나온 내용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어느 정도 믿을만 한지를 따져보는 질문이기도 하죠. 주어진 정보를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비판적으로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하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여러분이 직접 질문을 만들어 볼까요? 최근에 내가 읽은 책을 다시 읽고 책에서 바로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책 내용으로 미루어 생각했을 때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 책 내용을 비판하거나 감상하기 위한 질문을 빈칸에 각각 두 개씩 만들어 보세요. 스스로 대답까지 하면 100점 만점에 100점. 질문을 만들었다면 조금 더 심화된 활동을 해볼까요? 이번에는 질문 생각그물을 그려보겠습니다. 배운 공책이나 종합장 또는 A4 용지를 준비해주세요. 윗부분에는 책 제목과 책의 지은이를 쓰고 오른쪽에는 내 이름도 쓰세요. 그리고 중앙에는 읽은 책에서 기억에 남는 한 장면을 골라 가운데에 씁니다. 그리고 선을 이어 그 장면과 관련된 질문을 3개에서 5개 정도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은 질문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나가도록 하면 됩니다. 좋은 질문을 하기 위해서는 많은 연습이 필요해요. 생각그물은 최소 3단계까지 이어지도록 해주세요. 답은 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친구들과 공유해야 하니 글씨가 잘 보이게 써주세요. 색깔로 표시를 하면 더욱 좋겠죠? 교과서 21쪽과 생각그물을 클래스팅 과제로 제출하세요. 그리고 생각그물은 친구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도록 게시글에도 올려주면 오늘 국어 수업은 끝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잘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